네, 저번에 콜트를 얻은 다음에 영상 끝났었죠. 이어서 한번 해볼 텐데, 저기 상점에 무료라고 하나 떠있네요. 아, 이 상점 이렇게 바뀌었구나. 네, 여기 무료 상자 뜯어봅시다. 뭐 어차피 있는 거 나오겠지. 콜트? 아, 오케이. 네, 그리고 이거 보니까, 아, 이거 날마다 맵이 바뀌는 것 같네요. 이건 몰랐는데, 맵도 바뀌었고, 이제 콜트도 얻었으니까 한 판씩 한번 돌아보죠.
Too pretty for pain.
자, 오랜만에 콜트를 만져보는데, 과연 상대도 콜트가 있네요. 잠깐만.
My mommy!
이렇게 오랜만에 만지니까 적응이 안 되네.
Here I come.
틀렸다, 틀렸다. 기다려라.
I'm too pretty.
아!
Watch out, here I come.
큰일 났네요. 우와. 오케이, 하나 잡고,
Check out my guns. <laughs> Not the face.
두 개 잡고, 오케이, 한 번에 역전 갔습니다. 와봐, 이 자식들아. 아,
Time for trouble.
괜찮습니다. 지금 이기고 있어요. 우와. 우와, 아. 아, 지금 필살기를 쓰고 나서 바로 죽어버렸네. 그래도
Watch out, here I come.
아직 안, 네, 쓰고 죽은 것 같은데. 나이스. 으아.
Bullet storm!
아, 근데 이거 콜트가 생각보다 빨리 차네요. 필살기 게이지가. 유호. 나이스. 아, 처음에는 좀 많이 불안했는데, 좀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잠깐만, 뭐야. 뭐야. 아, 저기 한 명이 죽었었었네. 조심조심. 오케이, 이겼네요. 아, 처음으로 스타 플레이어 획득. 랭크를 해봤으니까 이제 아까 그 배틀로얄 뭐였지? 쇼다운 하기 전에 상자 하나 깝시다. 과연? 니타, 포코. 이 쇼다운 솔로로 플레이해보죠. 자, 과연 이번에는 1등을 할 수 있을지.
Too pretty for pain.
주변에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 보자. 저기 사람이 안 왔으면 좋겠는데? 독구름 행성. 일단 여기서 체력을 최대한 먹고 가는 게 좋을 텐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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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이제 출발해봅시다. 지금 3명 남았어요. <laughs> 체력 뜯고 있는데 3명 남았어. 무슨 소리야. 아하. 오케이, 저기 발견했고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네, 이번에도 깔끔하게 1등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음 이벤트까지 이제 트로피를 150개 모아야 되는데 아직 150개 트로피가 안 모았죠. 지금 신규 brawler 획득한 것도 없는데, 그러면 여기서 쇼다운 듀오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듀오는 이제 랜덤 매칭이겠죠? 자, 듀오. 우리 팀 포코네. 오케이, 잘해보자고. 야, 쟤 어디 가니? 이것 좀 때려봐봐. 야야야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쟤는 벌써 싸우려고 하는 건가? 아, 근데 듀오 모드는 이게 처음 해봐서. 보자, 콜트가 저기 있는데. 안녕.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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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포코 잡아. 오케이. 우리 팀이 쓰러졌네요. 오케이, 쟤네들 싸우기 놔두고. 안녕, 내가 가져갈게. <laughs> 어쩌다 보니 이겼네요. 상대는 보이지도 않았는데 그냥 난사만 하다가 끝났네. 자, 토큰 더블 넣었고, 다음 목표가 이제 50개 더 모아야 되네. 그럼 일단 150개 얻을 때까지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아, 저 면역은 뭐야? 이리 와.
This is too easy.
이 안에서 싸우는 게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 와! 아, 진짜 저거 잘못 만나면 진짜 끝장난다니까. 아, 근데 겨우 150개 모았네요. 1일 이벤트. 하이스트? 뭐지 이건? 아군의 금고를 지키면서 적의 금고를 파괴하세요. 금고를 파괴해서 영팀이 승리. 어허. 뭐 넥서스 지키기 같은 건가? 네, 이렇게 해서 트로피 150개까지 모아봤습니다. 네, 이제 하이스트라고 금고 먼저 깨부순 쪽이 이기는 게임이 하나 나왔는데, 이건 다음에 해보도록 하고, 이제 뭐 신규 brawler 같은 거 하나 얻어서 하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얻은 게 없으니까 보자. 다음은 한번 니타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하이스트는 다음 영상으로 넘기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